2022년 5월 7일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힘찬 구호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한반도, 아시아 핵전쟁 위기 불러오는 북침핵 전쟁 연습 중단하라! 선제타격 호전머리 윤석열 국민의힘 청산하자! 핵전쟁 화근 마력의 근원 미군 철거하라! 날이 갈수록 높아지는 전쟁 위기, 전쟁 정세입니다. 대통령 당선인 윤석열은 이 전쟁 정세 속에서 외세 미국에 의존하며 이 땅 한반도에 전쟁의 먹구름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후보 시절부터 미국 부통령 펜스와 접촉하며 미국의 아부 결정하고 당선 후 공식 첫 일정이었던 현충원 참배도 뒤로 한 채 바이든과 통화한 자가 바로 윤석열입니다. 윤석열은 선제타격 망발, 북침핵 전쟁 연습 재개, 사드 추가 배치, 한미동맹 강화 등의 망언, 망동으로 4대 매국성, 친미의존성을 적나라하게 드러내 보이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공정과 상식을 강조하며 내각 인사들을 지명하고 있지만 부정부패로 얼룩진 인사들의 비리가 끊임없이 터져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윤석열이 인맥과 사심으로 채운 인사들과 이 나라를 파쇼국과 검찰공화국으로 변질시킬 것이라는 민중들의 분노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김영삼, 이명박, 박근혜 모두 우리 민중의 힘으로 끌어내리고 단죄한 역대 파쇼 독재정권 반민중, 반민주 대통령입니다. 그 주역들 속엔 항상 청년 학생이 맨 앞장에 서 있었습니다. 2월에 대구, 4월에 마산, 5월에 광주, 6월에 서울에서 벌어진 민주주의를 향한 뜨거운 열망, 그 투쟁의 중심엔 청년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91년도 분신정국을 이끌었던 주역들도 모두 청년 학생들이었습니다. 우리들은 언제나 부정부패와 군사파쇼 독재정권에 맞서 싸워왔고 제 몸 하나 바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내 몸 하나 불태워 또다시 외세와 군경의 폭력적인 탄압에 희생될 또 다른 무고한 죽음들을 막을 수만 있다면, 그렇게 할 수만 있다면 제 몸 하나 바치는 것쯤은 두려워하지 않았던 그 시대의 청년 학생 열사들이었고 시대의 정신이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수많은 학생 열사들, 명지대 강경대 열사, 연세대 이한열 열사, 전남대 박정희 열사, 서울대 김세진, 이재호 열사, 그들의 정신은 아직도 살아 숨쉬며 우리에게 깨우침을 줍니다. 김세진 열사가 남긴 마지막 편지는 우리 민중은 끝없이 민중민주주의, 민중이 주인되는 세상을 위해 싸워왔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대학에 들어와 저는 인간과 세계에 대해 고민을 했습니다. 눈앞에서 개패듯이 끌려가는 선배와 동료를 바라보며 저는 우리의 역사와 사회에 대한 고민으로 밤을 새웠습니다. 그리고 저는 알았습니다. 이 땅의 가난의 원흉은 뼈아픈 분단의 창출자는, 압살되는 자유의 원인은 바로 이 땅을 억압하고 자신의 대소 군사기지와 신식민지화시킨 미 제국주의이며 그 대리정치 세력인 군사파쇼라는 것을. 민중은 바로 자신의 권력을 원합니다. 그리고 끝내는 권력을 쟁취할 것입니다. 그것이 역사의 합법적성이고 인간 존재의 합목적성입니다. 수많은 학생 열사들이 떠난 그 자리에 지금 우리가 이 시대의 청년 학생으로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양심과 정의를 지키는 삶, 곧 나를 지키고 내가 사랑하는 가족, 친구들을 지키는 삶입니다. 이 땅의 민주주의를 쟁취하고 진보시키는 힘은 모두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역사 속에서 숱한 실천적 경험들을 찾아볼 수 있고 우리의 가슴속 한켠엔 그 정신이 영원히 꺼지지 않는 작은 불씨로 타오르고 있습니다. 가슴 아픈 4월의 제주, 세월호가 지나가고 5월의 봄 광주가 돌아옵니다. 5.18 광주 민주항쟁의 진실은 아직도 제대로 밝혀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 시대의 정신은 반미 자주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 우리 민중의 힘으로 일떠서야 할 때입니다. 우리 민중에겐 너무나도 많은 승리의 역사가 있습니다. 이제 그 역사를 다시 이어 써내려가야 할 때입니다. 이 땅의 반민중, 반민주 세력들을 심판했던 우리 민중의 힘을 다시 보여줍시다. 윤석열 친미 우두머리를 쓸어버리고 우리 민중의 힘으로, 우리 민족의 힘으로 민중민주사회를 건설합시다. 그 길에 앞장서 우리 민중민주당이 언제나 민중들 속에서 민중들과 함께 끝까지 싸워나가겠습니다. 한반도 아시아 핵전쟁에게 불러오는 북진의 전쟁 연습 중단하라. 선제타격 호돈머리 윤석열 국민의힘 정산하자. 핵전쟁 확은 만악의 근원 미군 철거하라. 투쟁!